안녕하세요. 골씨네투자일기의 골씨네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배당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입장에서 20%에 가까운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는 종목과 함께 MLP 투자에 대해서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최근에 제 계좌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우선 보유 중인 테슬라를 절반 매도하고 현금을 일부 확보하였습니다. 테슬라를 정리한 이유는 무엇보다 현재 미국 증시가 조정장을 이루고 있기에 어느 정도 수익을 본 상태에서 현금을 확보하고자 하는 목적이 컸습니다. 또한 다음 주에 예정되어 있는 테슬라의 배터리 데이 전에 많은 유동성 움직임이 있을 거라고 예측돼서 배터리 데이 이후의 움직임을 보고서 다시 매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MLP입니다. MLP는 Master Limited Partnership의 약자로 미국의 마스터 합자회사, 즉 미국 정부와의 특정 비즈니스 파트너십을 형성하고 있는 기업들을 의미합니다. MLP는 1981년 시작된 이후로 에너지 및 부동산 MLP가 주로 생성되었고 현재 다양한 섹터에서 MLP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만 현재 구성된 섹터들 중에서 에너지 관련 MLP가 전체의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 MLP 중 midstream 파트너십이 50% 이상 차지하고 있습니다. MLP 구조상 미 정부가 에너지 자원에 대한 투자를 민간 자본에 맡기고 법인세 면제 등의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MLP는 일반 법인보다 주주에게 현금을 배당하는 데에 훨씬 효율적인 수단입니다. 대신 일반적인 리츠 업체처럼 조세 가능 이익에서 약정된 비율을 투자자에게 지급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MLP가 개인 투자자들에게 배당하는 금액은 투자 수익률과 경상소득 금액으로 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MLP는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투자 수익률의 80에서 90%, 경상소득의 10%에서 20%를 배당하고 있습니다. MLP 100개의 리스트와 현재 기준 배당 수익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너지 MLP 투자는 직접 원유를 생산하는 upstream 원유 생산업체들과는 다르게 유가의 변동에 대한 연관관계에 상대적으로 약하고 보통 MLP 구조상 미 정부와 10년 이상의 장기 계약을 체결해서 사업을 유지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개인 투자자에게 높은 분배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으며 안정성이 높은 자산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MLP 투자에도 단점이 존재하는데요. 일반적인 주식 투자보다 세금 계산이 너무 복잡하다는 점과 MLP의 대부분이 석유 및 가스 자원의 파이프라인 사업이다 보니 유동성에 대한 안정성이 높기는 하더라도 단일화된 투자라는 점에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기 어려운 투자 방식입니다.
또한 Incentive Distribution Rights, 줄여서 IDR이라고 인센티브 배당 권한 문제인데요. MLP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는 제한된 파트너 관계로 MLP에 투자하는 일반 파트너십도 있기 마련입니다. 이들은 MLP를 제어하는 소유권을 보유한 그룹으로 이들에게 배당되는 현금 흐름이 증가할수록 일반 투자자들에게 분배되는 양이 감소한다는 것도 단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으로 인해 높은 배당금을 지급하고 있지만 보통 수익에 대한 안전 마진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번 코로나 사태로 인한 원유 가격 하락과 같은 상황에서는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MLP 기업 중 오늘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업체는 바로 Energy Transfer입니다. 석유 및 가스의 저장과 운송을 주요 비즈니스 모델로 하고 있는 기업으로 앞서 말씀드린 MLP에 해당합니다. Energy Transfer는 미국에서 가장 다양한 에너지 포트폴리오를 보유 중인 기업으로 보유 중인 자산은 미국의 38개 주를 아우르고 있습니다. 현재는 8만 6천 마일의 파이프라인을 미국에 구축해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가스 1일 채굴 능력은 1,300만 BTU per day이며 수송 능력은 2,200만 BTU per day, 1일 석유 운송 능력은 400만 배럴입니다. 앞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Energy Transfer의 midstream을 중심으로 한 다양한 수수료 기반의 자산은 유가 및 가스 가격이 하락하더라도 회사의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즉, Energy Transfer의 현금 흐름은 유동 물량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상품 가격에는 덜 의존적이라 유가 변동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Energy Transfer는 지난 8월에 2분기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24억 4천만 달러, 약 2조 8천억의 조정 EBITDA는 전년 대비 14% 감소했으며 이는 코로나 바이러스 및 관련 경제 침체로 인해서 시장 가격은 물론 물량의 하락으로 발생된 결과입니다. 12억 7천만 달러, 약 1조 5천억의 배당 가능 현금 흐름은 21% 감소했습니다. 그러나 Energy Transfer는 해당 분기 동안 1.54배의 강력한 MLP 배당 가능 현금 흐름 비율을 달성하여 분기 배당 이후 4억 4,800만 달러, 5,200억 원의 초과 현금 흐름을 달성했습니다. 또한 Energy Transfer는 코로나 사태로 인한 경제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서 성장자본 지출을 2억 달러, 한화 2,300억 정도 감축하였습니다. 2021년 성장자본 지출은 약 13억 달러, 2022년과 23년에는 5에서 7억 달러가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Energy Transfer는 수년 내에 현금 흐름을 추가적으로 확보하기 위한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1일 Energy Transfer는 론스타 익스프레스 파이프 확장 프로젝트가 완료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완성으로 1일 40만 배럴의 천연가스 액체의 운송이 추가적으로 가능하게 됐습니다. 또한 최근에 생그룹 코퍼레이션을 50억 달러, 한화 5조 8천억에 인수하면서 1820만 배럴의 저장 능력을 확보하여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트랜스퍼의 가격 대비 현금 흐름 비율인 PCF는 한 자릿수로 다른 MLP보다 높은 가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또한 20%에 달하는 매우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 투자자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주식이라고도 볼 수 있지만 이번 코로나로 인한 원유 가격 사태와 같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는 배당 컷이 발생될 수도 있다는 위기는 항상 인지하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자, 결론입니다. 에너지 트랜스퍼는 최근 주가의 큰 하락으로 인해서 배당 수익률이 20% 가깝게 증가한 배당주 투자자들에게 정말 매력적인 종목임에는 틀림없습니다. 단 코로나 사태와 같은 예기치 못한 상황에서 안전마진이 최소화되어 있는 MLP midstream 비즈니스 모델이 어느 정도 타격이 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항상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향후 미국의 셰일가스 기업들의 동향에 대해서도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제 위기가 찾아올 때를 대비해서 배당주를 알아보는 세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그동안 잘 소개되지 않던 배당주 종목들을 분석해서 꾸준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